오늘 소개해드릴 1분 폭강자는 이제 3보급의 전남 미폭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. 일단 제가 이제 3보급 한때 이제 박스 할 때 자주 쓰거나 이제 팀원한테 요청했던 폭인데요. 자리는 이제 4철 쪽 뒤로 오셔가지고 이제 여기 랭크전 맵은 제가 이미지 따로 띄워드릴 거예요. 첫 번째 줄. 랭크전은 아마 여기 구름이 꺾인 부분이 있을 거예요. 그 꺾인 부분은 여기 아래로 내리시면 돼요. 그래서 여기거나 아니면 좀 더 길게 넣고 싶다. 그럼 그쪽 아래다가 넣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여기다가 에임을 대주시고 A키와 W키 누르시면 이렇게 옆에 긁히면서 살짝 느리게 가지는데 반 이상 갔을 때 이렇게 던져주시면 전난 아래 폭이 됩니다. 그래서 이 폭은 인코스와 전날에 1기까지 들어가는 친구들까지 전부 다 맞는 그런 폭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기까지는 반피아가 남고요. 맞춰서 쓰시면 아마 바닥이 진입이 좀 껄끄러워지는 약간 그런 폭이 될 수 있다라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은 연습해보시고 실전에서 사용해보시길 바랍니다.